오늘은 돌보시는 하나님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에 은혜 받으시고 또 깨달음이 있으시는 귀한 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네, 우리 명절이죠. 명절에는 가족들과 또 지인들을 만납니다. 동창들을 만나기도 하고요. 이렇게 자기가 아는 사람들을 만나죠. 좀 생소한 가끔 이렇게 만나는 사람들도 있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그들과 어떤 교제를 하면 좋을까, 이런 부분을 좀 나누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열왕기하 4장 1절부터 16절, 17절까지의 말씀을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 두 여인이 등장합니다. 두 여인. 그래서 앞에 보시면서 PPT에 있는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같이 좀 나누려고 합니다. 두 여인이 등장합니다. 첫 번째 여인은 어떤 여인이냐면 예언자 수련생들의 아내 가운데에서 남편을 잃은 어느 한 여인이 있습니다. 오늘날로 생각하면 전도사님이나 이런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너무 전도사님 하면 젊게만 생각하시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남편을 잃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자식이 두 명이 있어요. 엘리사에게 찾아와서 부르짖으며 호소하였습니다. 예언자님의 종인 저의 남편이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언자는 누구였던 거예요? 엘리사였던 거예요. 굉장히 뛰어난 선지자 중에 하나였던 엘리사의 밑에서 있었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죽은 것입니다. 근데 그 사람에게는 아내도 있었고 아들이 둘 있었다. 어느 정도 좀 장성한 아들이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 사람은 누구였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 그런데 상황이 형편이 어려워서 빚을 진 거죠. 빚을 졌는데 그 사람들이 와서 저의 두 아들을 자기의 노예로 삼으려고 한다. 그때 당시에는 노예로 삼으면 6년 정도 노예로 삼아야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6년 동안이나 노예로 살아야 되는 그런 좀 어떻게 보면 어려움에 처한 상황인 거죠. 그렇게 되니까 이제 엘리사가 내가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되겠는지 알려주시오. 집안에 무엇이 남아있소? 그 여인 대답하였다. 집안에는 기름 한 병 말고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마지막 기름 한 병이라는 거죠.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가서 이웃 사람들에게 빈 그릇을 빌려오시오. 되도록 많이 빌려와서 두 아들만 데리고 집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그 그릇마다 모두 기름을 부어서 채워지는 대로 옆으로 옮겨 놓으시오. 그 여인은 엘리사 곁을 떠나 두 아들과 함께 집으로 들어가 문을 닫고 그 아들들이 가져온 그릇에 기름을 부었다. 예, 기름을 부으니까 어떻게 돼요? 기름병에 있는 걸 부었어요, 그릇에. 그러면 원래는 떨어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오병이어처럼 기름을 부었어요. 근데 기름을 이제 또 옆 그릇에 이제 좀 부으려고 하니까 또 꽉 채우는 거예요. 옆 그릇에 부으니까 또 꽉 채워요. 그래서 가져왔던 모든 그릇에 기름을 다 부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서도 남았던 거죠. 아들들은 그릇이 더 없다고 대답하였다. 그러자 기름은 더 이상 나오지 않았다. 깜쪽 같죠? 모든 그릇을 다 채우니까 이제 기름이 끝난 거예요. 여인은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가서 이 사실을 알렸다. 하나님의 사람이 그에게 말했다. 가서 그 기름을 팔아 빚을 갚고 그 나머지는 모자의 생활비로 쓰도록 하시오. 지금 빚을 갚고도 남을 정도로 기름이 가득 채워진 거예요. 얼마나 놀라운 일들입니까? 맞죠? 예. 그렇게 해서 이 어려웠던, 굉장히 힘들었던 남편을 잃고 빚도 있던 이 아내의 가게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이 일어났다. 이게 첫 번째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이 두 번째 여인은 수넴 여인입니다. 수넴 여인은 어떤 여인이에요? 부유하다. 성경의 개역 개정에는 귀하다라고 얘기했는데 크다, 위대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쨌든 한마디로 부유하고 사회적인 명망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그가 엘리사에게 음식을 대접하고 싶어서 엘리사는 그곳을 지나칠 때마다 거기에 들러서 음식을 먹곤 하였다. 엘리사를 목사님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면 늘 목사님께 뭔가를 해주고 싶어 했던 그런 우리 이 수넴 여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 끝나지 않고 무엇을 이제 이야기하냐면 남편에게 여보, 우리 앞을 늘 지나다니는 그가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인 것을 내가 압니다. 이제 옥상의 벽으로 둘러친 작은 다락방 하나를 만들어서 이렇게 쭉 이야기를 하죠. 한마디로 뭐예요? 내 집에 쉴 공간을 만들어주자. 우리 게스트하우스라고도 하는데, 우리 선교사님들이 이렇게 한국에 들어오시면 선교사님들 쉴 머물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놓자라고 남편에게 제안을 하는 거예요. 우리 집에 하나 더 만들자. 옥상에 하나 더 만들어 놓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11절에 보면 하루는 엘리사가 거기 갔다가 그 다락방에 올라가 누워 쉬게 되었다. 즉 남편도 동의를 한 거예요. 남편도 동의를 해서 그 다락방을 만들어 놓은 거죠. 그런데 계속 이런 사랑을 받고 보살핌을 받으니까 이 엘리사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들어요? 뭔가라도 그래도 해주면 좋겠다. 예. 우리 목사님들이 기도 제목 물어보는 게 뭔가라도 해드리면 좋겠다 하는 마음이 있어서 기도 제목을 물어보는 거예요. 기도 제목을 물어봤어요. 부인께 여쭈어라. 13절. 부인 우리를 돌보시느라 수고가 너무 많소. 내가 부인에게 무엇을 해드리면 좋겠소? 부인을 위하여 왕이나 군사령관에게 무엇을 좀 부탁해 드릴까요? 그러나 그 여인은 대답하였다. 저는 저의 백성과 한데 어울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엘리사가 나라의 위대한 선지자예요. 우리 여러분들 나라의 위대한 목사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예. 뭐 여러분들이 있겠지만 나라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는 정도의 능력이 있는 그런 목사님들. 지금 이때에는 지금보다는 훨씬 더 목사님들의 선지자들의 역량이 그리고 밀접한 관계가 국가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부인을 위하여 왕이나 군사령관에게 무엇을 좀 부탁해 드릴까요? 어떤 부탁인지 이해가 되시죠? 이 한마디가. 예. 그런데 뭐라고 이야기해요? 정중하게 거절하는 거예요. 저는 저의 백성과 한데 어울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중하게 거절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야기를 할 때 사실 마음에서 어떤 마음이, 의도가 이분한테 잘하면 나한테 뭔가 떨어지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서 잘해준 사람이라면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바로 대답이 나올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의도가 아니라 정말 진심으로 섬기고 싶은 마음에서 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분이 어떤 야망이 없는 거죠. 예. 그렇게 뭐 이분을 통해서, 이 엘리사를 통해서 내가 뭔가를 더 나아가고 하는 야망이 있지 않았기 때문에, 순수한 마음에서 도와드린 거기 때문에 그런 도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근데 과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과연 어떠한 도움도 필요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렇게 잘나고 성품도 좋고 잘 섬기고 하는 사람에게도 기도 제목은 늘 있다는 것이에요. 게하시라는 사람이 이제 엘리사의 종인데, 엘리사가 게하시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이 부인에게 무엇을 해주면 좋을까? 이제 따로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종과 선지자가. 그러니까 생각나는 것이 있습니다. 이 부인에게는 아들이 없습니다. 그의 남편은 너무 늙었습니다. 이 부인의 나이는 가늠할 수 없지만 지금 여기에서는 남편이 늙었다라고 이야기를 할 때에는 남편이 너무 늙어서 사실상 자녀를 갖기가 어려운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다시 그 여인을 불러와서 엘리사와 대화를 나누는 거죠. 엘리사가 그냥 물어보지도 않고 말합니다. 내년 이맘때쯤 되면 부인께서는 품에 한 아들을 안고 있을 것이요. 여인이 대답하였다. 그런 말씀 마십시오, 예언자님. 왜 하나님의 사람께서도 저 같은 사람에게 농담을 하시는 겁니까? 믿어지지가 않는 거죠. 예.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한다라는 것이에요. 왜 저에게 이런 농담을 하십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마치 어떻죠? 예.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자식을 가질 것이다 했을 때 비웃었던 것과 지금 비슷한 상황이에요. 비웃진 않았지만 아이 뭐 그런 농담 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께서도 저 같은 사람에게 농담을 하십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정중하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예, 농담하지 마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17절에 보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요? 그러나 그 여인은 임신하였고 엘리사가 말한 대로 다음에 같은 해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두 가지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두 여인의 이야기를 들었는데 공통점이 무엇이고 차이점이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보며 이야기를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통점, 먼저 차이점부터 한번 나눠볼까요? 차이점은 무엇이죠? 형편이 다르다. 한 여인은 남편이 죽었고 자식이 노예로 팔려갈 정도로 이 찢어지게 가난한 그런 상황이고, 한 여인은 부족함이 없어요. 눈에 볼 때에는 그렇죠. 그런데 이제 조금 더 공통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 조금 더 깊숙하게 들어가 보면 부유하든 부유하지 않든 기도 제목이 늘 있다는 거예요.
사연 없는 사람이 없다. 이런 <laughs> 이야기가 있죠. 사연이 없는 사람이 없어요. 다만 어떤 사람이 있을 뿐이죠? 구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이 필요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사람, 돌보심이 필요한 사람들은 모두가 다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그래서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좀 더 다른 이야기로 우리가 계속 나눴던 이야기로 하면 고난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데 그 고난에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사람이 있고 없고 차이가 난다는 거죠. 모든 사람은 하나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만 되는 부분들이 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 않은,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사람들이 존재할 뿐입니다. 세상 사람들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도 필요한 부분들, 기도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그들은 그것을 하나님께 구하지 않는 차이가 있다는 거죠. 오늘 말씀, 아까 읽었던 말씀인데 룻기 1장 6절 보면 모압 지방에 사는 동안에 나오미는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는 말을 듣고, 여기까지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 지금 나오미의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흉년이 들어서 베들레헴에서 이방 땅으로 갔죠. 거기에서 엄청 고생을 많이 했어요. 왜 그렇죠? 남편이 죽고 두 아들이 죽었어요. 지금 남아있는 건 며느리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모압 지방에 사는 동안에 나오미는 주님께서 백성을 돌보셔서, 이 백성이 어떤 백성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흉년이 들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돌보셔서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 라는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이 들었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들었다. 우리가 뭐 소문을 들었다, 뭐 여러 가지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들었다는 말을 어쨌든 누군가는 전했기 때문에 들었을 거 아니에요. 누가 전했을까요? 이방 사람들이 전했을까요? 그랬을 수 있죠. 아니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야기를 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누군가는 전했기 때문에 이 이야기를 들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이죠. 어떤 이야기를 전했어요? 그러면 주님 두 가지를 전한 거죠. 주님께서 백성들을 돌보셨다. 그리고 또 하나는 고향에 풍년이 들게 하셨다. 이 두 이야기를 누군가는 나오미에게 전했기 때문에 나오미가 그 사실을, 그 소식을 듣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우리 오늘 말씀의 포인트입니다.
무엇이냐? 그래서 뭐 결론의 말씀은 어떻게 되죠? 나오미가 그 이야기를 듣고 고향으로 가잖아요. 이게 말씀의 결론인 건데, 결국 그래서 나오미가 다시 이제 베들레헴에 가면서 그의 삶이 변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땅으로 가니까 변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런 상황들을 위해서 우리가 그러면 어떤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나오미와 같은 이 두 여인과 같은 사람이 아니라 우리가 나오미에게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이야기를? 두 가지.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셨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흉년이었던 나에게 풍년으로 바꾸어 주셨다. 이 이야기를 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우리 가족들과 또 지인들에게. 그런데 조금 더 상황을 더 깊게 들어가면 어떤 사람에게? 흉년이 든 사람에게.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정말 필요하고 힘든 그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부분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을 느끼고 있는 사람, 내가 지금 너무 힘들고 어렵다라고 느끼고 있는 사람에게 나의 이야기를 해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리스도인답게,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그 사람에게 이야기를 할 때 그 사람에게 씨알이 먹힌다. 그 사람이 받아들인다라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인이라는, 우리가 수요일날 바울로부터라는 그 영상을 보았는데 안디옥 교회에서 그리스도인이라는 말이 처음에 시작이 되었죠. 근데 처음에 그 그리스도인이다라는 것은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다라는 건데 이 모욕과 치욕의 말이었어요. 그런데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고 잘 살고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풀고 섬기니까 그것이 그 모욕과 치욕적인 말이 지금 우리에게, 우리도 역시 비슷하죠. 우리 스스로를 그리스도인이라고 칭하잖아요. 그런데 사회에 믿지 않는 사람들, 가끔씩 이렇게 모욕하는 사람들은 욕하죠. 개독교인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모욕적인 말인데 우리에게는 긍지와 자부심이 있는 말이 되는 거예요.
이 그리스도인답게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사람들도 우리를 신뢰하고, 아, 저 사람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말할 때 다른 사람들이 나의 말을 신뢰하고 경청해주고 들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추석이나 명절 때 가족들이나 지인들, 우리가 아는 사람들 만날 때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는데 들어주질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할 수 있어요? 신뢰가 그만큼 쌓이지 않았다는 거예요. 신뢰가 쌓였으면 우리가 말하는 것도 듣고 또 귀담아 들을 수 있어요. 특히 어떨 때? 그 사람에게 어려움이 처했을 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들을 섬기는 사람, 또 이웃을 섬기는 사람, 선하고 정직한 사람, 위로와 격려를 해줄 수 있는 사람, 신뢰가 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이에요. 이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예배만 잘 드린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입니까? 예. 그거는 우리 믿는 사람들 가운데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거고요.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할 때에는, 교회 예배만 잘 드리는 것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의 말이 그들에게 통하려면 그들이 우리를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어려울까요? 어렵긴 하죠. 그러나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우리가 부단한 노력을 해야 돼요. 삶의 노력을 해서 내가 그런 부분들을 계속 계속 노력하면 나중엔 어떤 사람이 돼요? 몸에 배어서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예. 우리 유튜브에, 교회 유튜브에 어떤 사람이 얼마 전에 기도 제목을 냈어요. 지구 환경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기도 제목을 낸 사람이 처음이었어요. 지구와 환경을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한 사람이. 근데 우리가 가장 간단하게 지구와 환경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어요? 정말 간단한 거, 아이들한테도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쓰레기 아무데나 함부로 버리지 말아라 하잖아요. 근데 그게 처음에 우리 몸에 배어 있어요, 그게? 그렇지 않죠. 의식적으로 처음에 하는 거예요. 쓰레기가 있네? 내가 쓰레기 버리지 않아야겠네? 쓰레기통에 버려야겠네? 이런 것들 처음에 의식적으로 하잖아요. 원래 하나님 믿지 않았을 때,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려고 할 때 처음에 의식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의식적으로 선을 베풀고 섬기는 것을 의식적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계속 되면 나중에 어떻게 돼요? 습관화가 되고 몸에 배는 거예요. 그러니까 쓰레기통에 버리는 게 그냥 자연스러운 일이 되는 거죠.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을 섬기고 베푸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런 사람이 자연스럽게 되었을 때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인정해주고 여러분의 말을 듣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먼저 경험해야 돼요. 같이 한번 따라볼까요? 하나님을 경험합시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합시다. 예, 우리가 신뢰를 쌓는 사람이 됐어요. 근데 그럼 그 사람들에게 무엇을 이야기할 거냐는 거예요. 무엇을 이야기할 거냐는 거죠. 무엇을 이야기해야 돼요? 내가 경험한 하나님을 이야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교회 나와봐, 좋아, 참 좋아. 이 얘기만 하면 뭐가 되냐는 거죠. 지금 이 두 여인에게는 정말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났어요. 기적과 같은 일들. 맞죠? 이런 기적과 같은 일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믿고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도 하나님을 믿게 되는 게 다 뭐예요? 경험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믿지 못한 사람들은 무엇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도마가 내가 보지 않고는 못 믿겠습니다 하니까 도마에게 무엇을 보여줘요? 예수님이 손바닥에 난 이 못자국과 여기 그 갈비뼈 창자국 보여주잖아요. 그런 경험이라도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보여줄 수 있는 무언가라도 있어야, 그래야 그들에게 나는 이럴 때 이렇게 경험했어. 나는 이럴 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 이런 경험을 했어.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해 주셨어. 너에게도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길 바란다. 하나님은 분명히 역사해 주실 거야. 이렇게 이야기해 줄 수 있는 분들이 되어야 되죠. 얘기를 해보라고 하면, 간증을 해보라고 하면 옛날 얘기만 얘기해요. 30년 전, 20년 전. 근데 그나마 그때 만났던 하나님이 정말 강렬하면, 정말 누가 들어도 정말 기적과 같은 이야기라면 또 달리 생각할 수 있겠죠. 근데 너무 옛날 이야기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라떼는 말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있는 이야기를 해주면 더 좋겠지요. 최근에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주면 참 좋겠지요.
저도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야기할 때 최근의 이야기를 이야기해요. 최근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던 일들을 이야기하는 거지, 옛날에 했던 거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제 이야기. 옛날에 했던 이야기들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옛날에 아니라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는 하나님의 역사들을, 나에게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여러분들이 전해야 더 생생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것은 순간입니다. 그 경험이 있으면 순간적으로 믿고 받아들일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야, 저 사람 하나님 믿지 않았을 것 같았는데 어떻게 하나님 믿고 있지? 어떻게 하나님 믿고 있어요? 경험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믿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우리 명절 때마다 항상 하는 얘기 뭐예요? 교회를 다녀라. 교회를 다녀라. 예배 한번 드려봐라. 그 사람들 지겨워요. 그런 얘기보다는 오히려 내가 만난 하나님을 전하고, 스토리가 있잖아요. 기승전결이 있는 이야기들을 전하면 좀 더 받아들인 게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며, 하나님 이미 그 사람의 상황과 형편을 아시기 때문에 채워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너도 이런 상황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보자. 하나님께 매달려 보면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거야. 이렇게 말씀해 주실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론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왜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왜 전해야 될까요? 결국은 구원이기 때문이에요. 구원. 예. 구원받은 사람과 구원받지 않은 사람 두 사람밖에 없어요. 구원받지 않은 사람이 구원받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결국은 그 이야기를 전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구원받은 우리가 동일하게 새 생명을 잉태하기 위해서 그들에게 그 말씀들을 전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족들 또 지인들 중에 흉년에 있는 나오미와 같은, 아니면 이 두 여인과 같이 정말 필요한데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이 수넴 여인도 있고, 아니면 너무 형편이 어려워서 도와달라고 요청을 할 수밖에 없는 이 수련생의 아내와 같은 어떤 상황에 있든지 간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다시 살아나길 소망한다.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역사해 주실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명절에 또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소망하며 그 영혼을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런 귀한 고백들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